안녕하세요. 마키입니다. 요즘도 명령어로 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? 저도 요즘 들어 유튜브를 하면서 명령어를 많이 쓰는데요. 마인크래프트 인생의 반 이상을 명령어만 하면서 살아오면서 얻어낸 팁들을 정리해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이 영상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명령어를 사용하실 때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먼저 블럭 좌표를 빠르게 얻는 방법입니다. 제가 처음 명령어를 쓸 때는 블럭 위에 올라가서 나온 좌표에서 y값에 마이너스 일을 했었었는데요. 오차가 있을 수 있고 상당히 번거로운 방법입니다. 에프삼을 누른 상태에서 블럭을 바라보면 해당 블럭의 좌표가 표시되는데요. setBlock 명령어를 사용하면 탭키로 바라보고 있는 블럭의 좌표를 바로 얻을 수 있습니다. 블럭의 좌표는 clone이나 필 명령어 등에서 필요로 하는데 블럭의 좌표가 필요할 때 저는 이 방법을 주로 많이 썼던 것 같네요. 이번에도 좌표를 구하는 방법인데 십자선이 가리키는 위치의 좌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몸을 부딪혀가며 좌표를 세밀하게 구했던 게 생각나는데 마찬가지로 부정확할 수 있는 방법이라 좋지 않습니다. 이번에도 명령어를 이용해 바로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탭 명령어를 사용하면 탭키로 바라보고 있는 지표면의 좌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세밀한 좌표는 탭 명령어에 주로 쓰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써먹었던 팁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구한 좌표를 좌표만 선택해서 복사하는 법을 모르실 수 있습니다. 걱정 마세요. 바로 다음 내용이 이 복사와 관한 팁이기 때문입니다. 컨트롤 C와 컨트롤 V로 복사와 붙여넣기가 가능한 건 당연히 아실 겁니다만 채팅창이나 명령 블록에서는 마우스로 아무리 해봐도 명령어를 선택할 수가 없어서 문제였죠. 이럴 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컨트롤 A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컨트롤 A를 이용하면 명령어 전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이용하면 명령어 전체를 복사하거나 바로 지울 수 있죠. 두 번째는 Shift 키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는 부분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사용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먼저 복사하고 싶은 텍스트의 시작 지점을 마우스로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끝 지점을 눌러주면 이렇게 부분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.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를 활용해 주어도 됩니다. 다음은 길이가 긴 명령어를 다룰 때 도움이 되는 팁인데요. 이렇게 길이가 너무 길어서 시작과 끝 지점에 한 번에 가기 힘든 경우에는 홈키와 N키를 이용해주면 됩니다. 홈키는 명령어의 시작 지점으로, 반대로 N키는 명령어의 끝 지점으로 바로 이동합니다. 홈키와 N키 또한 Shift 키랑 같이 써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팁은 정말 많이 쓰는데요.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휠키를 누르면 바라보고 있는 블럭을 얻을 수 있는데 이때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 해당 블럭에 엔비티까지 복사가 됩니다. 그래서 명령어가 적힌 명령 블록에 사용하면 명령어가 적혀있는 명령 블록을 얻을 수 있죠. 자, 이렇게 다섯 가지 팁들을 알려드렸습니다. 혹시 다 알고 계셨던 내용이었나요? 명령어를 사용할 때 나만의 팁이 있다면 댓글에 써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